에스겔 성전의 건축 장소와 시기. 예, 성경 본문은 에스겔 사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하고, 아, 이사야서 이 장 이 절하고 삼 절 말씀인데, 아, 요거는 우리 성도님께서 나중에 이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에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이 장소와 시기라고 했는데, 어, 일반적으로 어떤 행사를 할 때는 사실 순서적으로 요 시기가 먼저 나와, 일시장소 이렇게 나가거든요. 근데 에스겔 성전의 에, 그 계시 이상 속에는 사실 장소에 대한 부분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많이 나오는 반면에 이 시기 부분은, 어, 좀 우리가 성경을 종합하면서 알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서적으로는 장소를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시기를 공부한다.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뭐냐 하면은 에스겔 성전의 건축이라는 말씀이에요. 이제 구속사 시리즈 십일 권을 보게 되면 역시 장소하고 시기가 나오는데 그것은 에스겔 선지자가, 어, 이상을 받은 장소와 시기가 되는 것이에요. 그거와 약간 차이가 나고 <clears throat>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좀 결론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살펴봐야 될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가운데 오늘 이 에스겔 성전의 건축 장소와 시기가 어떻게 보면은, 어, 에스겔 성전의 가장 중요한, 예, 구속경륜 중, 예, 하여튼 한 부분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서 오늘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본문은 이제 에스겔 사십 장 일 절 이 절이 우선적이고 그 보충 구절이 이사야서 이 절에서 삼 절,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 그러면 이제 서론적으로 볼 때, 에, 에스겔 성전은 새 예루살렘의 청사진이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이 청사진은 늘 반복하는, 반복드리는데 이건 반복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이 청사진이란 말은 일단은 미래, 이것은 종말이죠. 성경적으로 말씀드리는 종말인데, 어, 이게 바로 에스겔 성전을 공부하는 우리의 목적이에요. 원로 목사님께서도 에스겔 성전 자체를 공부하고 연구하라 이런 취지가 아니고 에스겔 성전이 새 예루살렘 성을 조명하고 청사진의 의미를 담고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에스겔 성전을 공부할 때 결국에는 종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구상을 알게 된다. 이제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에스겔 성전은 이제 마지막 성도, 저나 여러분들이 마지막 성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마지막 성도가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기까지의 구원의 방법과 과정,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그 구원의 방법은 무엇이고 그때까지의 과정은 어떤 것인가, 이제 이런 것을 우리는 에스겔 성전에서 에, 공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 우리가 공부하는 이 부분이 신구약 성경의 결론적인 부분이라고 그랬어요. 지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에스겔 사십 장에서 사십팔 장까지가 이 에스겔 그 서, 성전에 대한 계시인데 이 부분이 신구약 성경의 결론이다. 그럼 이걸 누가 알고 누가 인정을 하겠습니까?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깨닫는 경우에는 이게 그거구나라고 공감이 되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접근조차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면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에스겔 성전을 공부하는 취지와 목적, 이것이 어떤 의미인가 하는 것을 하여튼 잘 알고 공부하자. 자, 그런데 오늘은 에스겔 성전의 건축이라고 했습니다. 에스겔 성전의 건축. 참 어려운 부분이죠. 이거는 우리가 연구하면서 얻은 주제가 아닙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성전 건축, 에스겔 성전의 건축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누차 말씀하셨기 때문인 거죠. 자, 밑에 읽어보게 되면은 어, 이 땅에서 지어지는 성전이 아니라 그랬죠. 이것은 무슨 성전이었습니까? 영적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나무나 돌이나 이런 것으로 지어질 수 없는 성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사실 이 성전을 짓기는 불가능하다. 불가능. 여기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새 예루살렘 성으로 완성되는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지을 수가 없어요. 인간의 힘으로는. 자, 그런데 그럼에도 에스겔 성전은 이 땅에서 어떻게 된다? 건축되어야 된다. 이게 이제 오늘의 숙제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엇을 얘기하는 것이냐? 그렇다면 우리가 건축한다고 할 때 어떻게 건축할 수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가셔야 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까지가 서론이고요. 이제 첫 번째 대지를 볼 때 일 번 보게 되니까 에, 에스겔 성전은 어떠한 성전인가? 에, 먼저 장소와 시기를 공부하기 전에 에스겔 성전을 우리가 간략하게 좀 정의를 내리면서 일단 나가보자. 네, 첫 번째가 구속사의 마지막 성전이라 그랬어요. 아, 이러한 표현은 어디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느냐? 이천십삼 년도 이월 십칠일 주일 이 부 때 말씀인데 제목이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에서 주신 마지막 성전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셨는데 아마, 어, 기억하시는 성도도 있을 것입니다. 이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의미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때는 어, 이 모든 것을 이야기에는 너무 우리의 폭이 접었죠. 신앙의 폭이 접었죠. 그런데 에, 좁았는데 지금 볼 때는 이 의미가 대단히 중요하다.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에서 주신 마지막 성전. 자, 그러면 먼저 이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에 주신 마지막 성전이라는 의미가 무엇일까? 이것을 우리는 세 가지 면에서 그 의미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가, 첫 번째가 에스겔 성전이 건축되어야 구속사가 완성된다. 마지막 성전이니까, 마지막 성전이니까 그렇다는 것이에요. 두 번째가, 어, 이번 보게 되면은 에스겔 성전에 열방이 몰려와야 구속사가 완성된다. 이거는 이제 원로 목사님 말씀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구약 성경에 그렇게 예언이 돼 있다는 말씀이에요. 요 이사야 삼십오 장 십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제가 한번 읽어볼 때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여기서 돌아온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속량함이라는 것은 구속의 은혜를 받은 구원받은 백성들이에요. 돌아오는데 어떻게 노래합니까? 노래하며, 그 다음에 그들이 머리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춤추며 달려온다는 말씀은 적어도 이 이사야서 삼십오 장 십 절 말씀을 통해서 이제 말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건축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열방이 이렇게 달려와야 하고, 그런 가운데에서 구속사가 완성된다. 그러한 구속사 완성의 마지막 성전이 에스겔 성전이다. 자, 삼 번. 에스겔 성전에서 무엇이 나와야 됩니까? 물. 이 물이라는 것은 상징이죠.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에요. 말씀이 에, 뭔가 흘러간다, 선포된다. 그럴 때 구속사가 완성된다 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에서는 문지방에서, 성전 본관 문지방에서 물이 나온다 그랬죠. 그 다음에 사십칠 장 팔 절에서는 그 물이 흘러서 어디까지? 예, 바닷물. 이것은 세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저, 닿는 곳마다 소성함을 얻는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구속사의 마지막 성전이라는 의미 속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 담겨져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요 이 번과 삼 번은 사실은 이따 설명하겠지만은 순서가, 순서가 좀 바뀐 부분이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역사가 있고 그 결과 열방이 이제 춤추며 달려오는 역사가 있고 이렇게 전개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됐던 간에, 어찌 됐던 간에 이와 같이 구속사의 그 완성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성전, 성전이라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신약 때는 성전이라 하지 않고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왜 성전이라는 그러한 의미를 통해서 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느냐? 이것은 어, 성전이라는 주제로 어, 신구약, 그 신구약 구속사를 관통하는 면에서 어쨌든 성경의 역사, 구속사 역사는 무슨 역사입니까? 성전 회복의 역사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자신도 하나하나의 성전이 되는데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마지막 성전, 그게 바로 에스겔 성전이다. 이런 면에서 이제 성전이라는 그런 의미를 부여하셨고요. 두 번째로 <clears throat> 에스겔 성전은 어떤 성전이냐? 누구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까? 승리자. 예, 이거는 승리하지 않으면 절대로 들어갈 수 없는 성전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승리하기 전까지는 우리가 에스겔 성전에 들어감을 알지만 거기 자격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에 대한 근거가 어디 있냐? 일단 오늘 본문이 되는 이사야 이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우리가 찾아볼 수 있을까요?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여기서 야곱이 나왔어요. 야곱. 자, 이 이사야서 이 장 삼 절은 어, 일단은 어, 직접적인 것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에스겔 성전을 말씀하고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아주 중요한 구절이죠. 높은 산 위에 성전이 서는데 그 성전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은 야곱의 하나님의 전이라 했어요. 야곱의 전, 야곱의 성전. 자, 그러면 성경에 많은 인물이 있는데 왜 굳이 야곱의 전이 에스겔 성전일까? 야곱은 바로 승리자의 예표가 되기 때문이에요. 야곱은 승리자의 예표가 된다. 이것을 뭐 지금 이 자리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어쨌든 아시는 대로 승리자 예표이고, 그래서 에스겔 성전은 마지막 때에 최후 승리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다 어떻게 보면 신앙의 경주자죠. 경주자인데 이 목적이 있다면 목적을 향해서 이렇게 달려갈 때 이제 여기서 끝까지 달려가고 이렇게 이 목적을 이루어야 돼요. 근데 중간에 낙오되고 아니면은 또 자격이 안 돼서 탈락하고 절대로 최후 승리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이거든요. 어쨌든 첫 번째는 구속사의 마지막 성전, 두 번째는 승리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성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본론 주제가 되는 이제 장소와 시기 문제 가운데서 첫 번째로 에스겔 성전의 건축 장소, 어, 장소. 아, 이것은 어, 에스겔 그 사십 장과 일 장, 사십 장 일 절 이 절과 그 다음에 이사야서 이 장 이 절 삼 절 말씀의 연관성을 통해서 우리는 에스겔 성전의 건축 장소를 이제 그 의미를 살펴볼 수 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에스겔 성전은 어느 장소에 지어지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 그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일 번. 어디예요? 세상의 중심이라 그랬어요. 세상의 중심. 오늘날의 중심은 어디입니까? 미국이에요. 이 중국이 그 중심을 이렇게 뭔가 탈환하려고 노-, 노력하고 이제 미국이 또 이렇게 공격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의 중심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경적인 면에서 볼 때 세상의 중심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 일단 오늘 본문이 되는 에스겔 사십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보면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이랬거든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바벨론에서 실제 이스라엘 땅으로 데려가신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그 기적적인 역사죠. 그래서 에스겔로 하여금 이스라엘 땅으로 데리고 가셨는데 그 땅 가운데에서 또 높은 산 위에 그를 세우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뭘 의미하느냐? 어, 이스라엘 땅은 뭐냐? 하나님 입장에서는 세상의 중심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이라고 할 때 에스겔 성전이 거기에 지어진다는 것은 바로 에스겔 성전이 지어지는 장소가 세상의 중심이라는 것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에스겔 성전은 영적 성전이라는 것을 잘 아셔야 돼요. 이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지만 반드시 이 땅 위에서 건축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 건축이 되어지는 장소가 무엇이다? 사람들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간에 그것은 세상의 중심이다. 여기 보시게 되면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에스겔 삼십팔 장 십이 절 말씀 볼 때 세상 중앙에 거하는 백성. 하나님 보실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세상의 중심이었어요. 자, 이건 두 가지 의미인데 첫째는 지리적으로도 그렇다는 거죠. 지리적으로도. 이스라엘 땅은 지리적 위치를 볼 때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가 만나는 중앙지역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가는 길목입니다. 유럽에서 아프리카로, 아프리카에서 유럽으로, 이 소아시아, 이 중심에 실제로 이스라엘 땅이 있었어요.
근데 뭐 중심이지만 신앙생활 제대로 못할 때는 중심원이 아니라 지나가면서 그냥 뭐 동네북이었죠, 이스라엘 땅이. 그러니까 이게 역입니다. 역, 역으로 볼 때. 사실 우리나라도 사실은 지형적으로 보면은 세상의 중심이에요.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보게 되면은 지도는 어떻게 됩니까? 지도는 뭐 이렇게 양대륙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는 완전히 이 세상 그 변방에 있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 그런 지도를 그렇게 그리지 않거든요. 우리를 중심으로 해서 지도를 그려보면은 사실은 세상의 중심인 나라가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사실 예, 그런 또 지리적인 의미가 있는데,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세상의 중심으로 한 것은 거기가 무슨 장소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장소다. 하나님 임재 있는 장소예요. 그러니까 그걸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 때도 세상의 중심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가 된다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에스겔 성전이 건축되는 장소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의미, 이 의미를 잘 아셔야 돼요. 이것은 실제로 이스라엘 땅에, 오늘날 이스라엘 땅에 지리적으로 이스라엘 땅에 건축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왜냐? 이제 그 이스라엘은요, 또 예루살렘은 육적 예루살렘에서 뭐 예수님을 통해서 신령한 이스라엘로 이렇게 넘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의 그 어떤 분명 하나님께서 오늘날 팔레스타인 지역을 통해서 분명히 징조가 있습니다. 징조가 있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러한 신령한 뜻은 그러한 데 있지 않습니다. 신령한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지는 때, 자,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때를 본다고 한다면 마지막 때 에스겔 성전이 건축된다고 하는 장소, 그것이 바로 세계의 중심, 세계의 중심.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임, 받아들이시면 되겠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볼 때 <clears throat> 에스겔 성전은 지극히 높은 곳에 건축된다. 장소가 높은 곳이에요. 이것은 에스겔 사십 장 이 절에 이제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그 땅에 이르러 나를 극히 높은 산 위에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이 말씀을 하실 때 뭐라 했냐면, 야, 이곳에 어, 에스겔 성전, 내가 거할 에스겔 성전을 지어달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제 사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실제로는 이것은 예루살렘의 중심 시온산이니까 거기에 에스겔 성전이 지어져야 된다라는 뭐 당연한 결론이 나오죠. 그렇지만 다 이것은 영적 얘기입니다. 그렇기에 본, 본다고 한다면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에스겔 성전이 지어질 장소로 계시된 시온산은 실제로 팔백오십삼 미터, 높지 않은 겁니다. 사실은 우리 백두산만 하더라도 이천칠백사십사 예, 팔십사인가요? 어쨌든 거기에 삼분의 일 정도도 미치지 못하는 작은, 어, 그렇다고 무시할 수는 없죠. 그 높이의 산인데 이 산을 극히 높은 산이라고 했어요. 왜냐? 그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하신 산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산. 시편 구십이 편, 구십구 편 이 절 말씀 볼 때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광대하시고 그 다음에 모든 민족 위에 높으시다 그랬지 않습니까? 어디에 거하시는데? 시온산에 거하시는데. 자, 또 그 다음 보시게 되면, 예, 그런데 이 말씀의 궁극적 의미는 뭐냐 하면, 그러나 에스겔 성전이 건축됨으로 지극히 높은 곳으로 솟구치는 역사가 있다는 것을 예언적으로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되는 이사야서 이 장 이 절 말씀 보게 되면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여호와의 전, 요 여호와의 전이라는 게 바로 에스겔 성전이라는 말씀이고, 그 다음에 여호와의 전의 산, 에스겔 성전이 있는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이 땅에 뭐 에베레스트, 그 다음에 뭐 여러 많이 산도 있지 않습니까? 그보다도 더 이제 에, 굳게 선다라고 할 때 그 의미가 뭐냐? 표준 새번역으로 보게 되면은 이때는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산이 모든 산 가운데 으뜸 가는 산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이에요. 높아진다는 말씀이죠. 그러나 이 높아진다는 의미는 실제로 땅의 지각 변동으로 솟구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가장 높은 곳으로 <clears throat> 존귀 여긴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귀 여긴다. 예, 그러한 역사. 그러니까 실제로는 작은 것이지만 이것이 하나님 보실 때는 뭐가 있기 때문에, 성전이 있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가장 높이 인정되는 그러한 장소에 에스겔 성전은 설 것이고, 에스겔 성전이 서는 그곳이 바로 가장 높은 곳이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곳에서 무엇이 나와요? 말씀이 나온다 그랬어요. 말씀. 이제 물이 나오죠, 원래는 물. 근데 이사야는 그것을 해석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율법이 시온, 시온은 예, 에스겔 성전에 있는 그러한 산이란 말입니다. 그 율법, 율법의 말씀이 나오고 또 여호와의 말씀이 또 어디서 나와요? 예루살렘. 시온은 하나의 산을 의미한다면 예루살렘은 도시지 않습니까? 도시지 않습니까? 그럴 때 바로 이곳에서 뭐가 나오느냐? 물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것을 어, 에스겔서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사십칠 장 일 절에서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서 동으로 흐르다가 그랬어요. 동으로 흐르다가 그냥 물이 나온다. 근데 이것을 이사야는 미리 어떻게 예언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나온다. 그러니까 에스겔 성전이 서게 되면은 뭐가 나와요? 물이 나오고, 또 여기 물이 나오는 것, 말씀이 나오는 것이 곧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에스겔 성전이 지어지는 장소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신 에스겔 성전의 위치는 실제 지리적으로도 이제 예루살렘 장소인데, 에, 바로 그 예루살렘 장소라고 할 때 지리적인 예루살렘 장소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것이 어떻게 합니까? 신령한 예루살렘 장소가 있을 것이다. 이곳에 성전이 서고 물이 흐르며 많은 열방들이 따라서 몰려올 것이다. 이게 마지막 구원의 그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과정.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됩니까? 에스겔 성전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러나 영적 선, 영적 성전이라는 걸 아시고, 영적 성전, 에스겔 성전이 건축되는 장소로서의 예루살렘. 이것은 실제 예루살렘이 아니란 얘기죠. 신령한 장소라 했습니다. 그러면 어디가, 어디가 마지막 때 신령한 예루살렘이냐? 뭐가 있어야 돼요? 신령한 예루살렘이 되기 위해서는 생수, 생명수가 나와야 돼요. 생명수는 뭐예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장소. 이것을 우리는 스가랴서를 통해서도 볼 수 있는데, 스가랴 십사 장 팔 절 말씀 보면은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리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기 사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이제 예루살렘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자, 여기서 절반은 동해로, 이 절반은 동해로, 동쪽으로, 여기가 바로 사해가 되는 것이고요. 서해로, 이거는 지중해, 지중해가 되는 것이에요. 예, 실제로. 그래서 어, 그 당시 이스라엘의 지리적 구조를 통해서 어, 뭡니까? 마지막 때 있게 될, 있게 될 에, 그러한 구성 역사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 이제 결, 정리를 해본다고 할 때 성경은 물이 나오는 장소를 많이 말씀했는데, 그 물이 나오는 장소를 통해서 하나님 구속 경륜을 표현하고 있는데, 어, 나중에 한 번 더 말씀을 이제 드리겠지만은, 물이 나오는 장소 첫 번째 에덴이거든요. 에덴에서 발원했어요. 그래서 에, 그 에덴에서 바, 발원한 물이 이렇게 네 강을 흘렀단 말이죠.
동산을 적시고. 예, 이거는 구속사의 완전한 함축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겔 성전이 있죠. 문지방에서 흘러나온 물이 있다 했습니다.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문지방 자체가 출처가 아닙니다. 성소가, 성소가, 이건 다음 주에 이제 공부하게 되는데 이 성소가 물의 출처라 했어요. 어, 결국 알고 봤더니 신약에서는 그런 건물이 아니다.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이라는 분이 바로 이 출처였어요. 그리고 마지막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보좌다. 그러니까 어, 이 땅에서 물이 나오는 에스겔 성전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이 계신 보좌와도 보좌라는 말씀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러한 장소가 마지막 때 구원 역사의 중심이 된다. 그것이 바로 성전으로 표현하면은 에스겔 성전이 건축되는 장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상, 말씀을 상징하는 것으로 마지막 때 말씀이 선포될 것. 예, 말씀이 선포돼요. 그리고 선포되는 장소로서는 뭐예요? 그게 에스겔 성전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에스겔 성전 건축의 장소입니다. 장소.